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키우, 현재 사육하고 있는 물고기 중에 가장 나이가 많고 가장 오래된 개체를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이 영상의 주인공은 저기 보이는, 저기 위에서 헤엄치고 있는 폴립테루스 세네갈이거든요. 쟤는 제가 일단 처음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물생활 자체를 시작한 거는 제가 제 힘으로 그 막 관리하고 했던 개체는 블랙고스트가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유튜브 이름이 블랙고스트인 것도 있고, 물론 그 전에도 뭐 예전에 예전에 그 유해어종 아니었을 때 그 클라키 있잖아요. 클라키 미국 가재, 걔네도 많이 키웠었고, 금붕어도 물론 많이 키웠었고, 뭐 제 기억상으로는 뭐 수마트라나 뭐 토종어종인 꺽지 이런 것도 그 전에 많이 키웠었는데, 제가 막 먹이주고 관리를 하기 시작한 물고기는 블랙고스트가 처음이었어요. 제가 한 육 년 정도, 육, 칠 년 정도 전에 어, 블랙고스트 세 마리를 데려와서 어항을 세팅해서 키웠었는데, 그때는 제가 다 관리한 건 아니고 아빠랑 같이 관리를 했었어요. 그런데 그러다가 제가 점점 더 그 물고기 키우는 거에 재미를 들려가지고 관리 시작하고 점점 늘려가다가 수족관에 갔는데 이 세네갈이란 물고기가 있는 거예요. 그때 뭣도 모르고 한 마리 데려왔는데, 그때 제가 블랙고스트 세 마리를 좀 작은 수조에 키웠었어요. 한자 좀 안 되는 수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거기서 키우다가 어항이 좁아져서 이제 이자로 바꾸고, 그러다 삼 자, 사 자까지 올라와서 지금은 여기 이 천삼백에 팔십에 오십짜리 에이비에스, 아니 천삼백에 팔백에 오백짜리 에이비에스 수조까지 온 상태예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그때 이 폴립테루스 세네갈을 데려오지 않았다면 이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일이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폴립, 이 세네갈을 데려오지 않았으면 다른 폴립의 존재도 몰랐을 거고, 저는 아마 블랙고스트를 키우다 아마 물론 물고기를 계속 키우긴 키웠을 거예요. 뭐 근데 뭐 이런 쪽이 아니라 뭐 저도 디스커스나 엔젤피쉬 뭐 그런 물고기를 키웠을 수도 있고, 아니면 구피나 베타 그런 거 브리딩 했을 수도 있고 하는데, 제 덕분에 이제, 덕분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폴립에도 처음 입문을 시작했고, 그리고 폴립 번식이라는 목표가 생겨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물고기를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쟤는 지금 제가 데려왔을 때가 저거 반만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키운 지 오 년 정도 됐으니까 대충 제가 계산해보면은 다섯 살 반에서 여섯 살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음, 물고기 치고 나이가 꽤 많은 편이에요. 물론 여기 저기 보이는 엔드리케리도 저 세네갈이랑 세네갈 데려오고 이 년 뒤쯤 데려왔기 때문에 물론 쟤도 나이가 꽤 있는데 얘가 지금 저희 집에선 나이가 제일 많아요. 이렇게 한 물고기 오래 키우면은 정이 엄청 많이 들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유독 저 친구에게만 뭐 막 핸드피딩도 하고 좀 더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원래 지금은 눈이 한쪽 없거든요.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먹이를 주고 있었는데 그땐 다 합사해서 키우고 있었을 때예요. 막 spotted gar랑 뭐 아로와나랑 polyp이랑 뭐 Ctenopoma 이런 애들을 다 합사해서 키웠을 때 먹이 주다가 가피쉬가 제 얼굴을 문 거예요. 실수로. 실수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물어서, 근데 물고 나서 바로 놓더라고요. 그랬는데 안타깝게 저기 눈 한쪽이 물려가지고 지금은 눈이 한이, 한, 한쪽이 안으로 들어가 버려서 지금 한쪽은 시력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좀 더 키울 때 신경 써야 하는 부분도 있고, 물론 막 그런 수명이나 그런 거에 대한 지장은 전혀 없어요. 사육할 때는 뭐 주인이 직접 밥을 주면 되니까. 야생에서는 뭐 도태됐을 수도 있는데 뭐 눈 하나 없어져 갖고 막 그렇게 해서 큰 생명에 지장을 주진 않았겠지만 어차피 후각의 의존도도 꽤 높은 편이고 물고기 중에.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도 물고기를 한번 키우게 된다면 이렇게 오래 키워본 경험이 다들 한 번씩은 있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물고기도 수명이 막 이, 삼 년 살다 죽는 게 아니니까. 물론 수명 짧은 고기도 있지만 쟤는 그래도 십 년은, 십 년까지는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번식도 안 하고, 제가 원래 얘로 처음 번식을 했었거든요, 폴립 번식 자체를. 근데 얘는 종어로 안 쓰고 이제 그냥 잘 키우고 있어요, 이 넓은 수조에서. 아무튼 오늘 영상은 저희 집에서 가장 오래된, 가장 오래 키운 물고기인 폴립테루스 세네갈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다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